오늘의 주제, 한 여자에게만 몰두하는 남자가 힘든 과학적인 이유입니다. 이 주제를 딱 설명할 수 있을 만한 노래 제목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Too much love will kill you. 대략 짐작이 가실까요? 지나친 사랑은 당신을 죽인다 라는 뜻으로 너무도 유명한 슈퍼스타 그룹 퀸의 히트곡 제목입니다. 이 좋은 노래 가사를 들었을 때 와, 딱 내 얘기네 하는 반응이 쉽게 나올 테지만 이 노래 가사말대로 한 명을 향한 지나친 사랑은 오히려 해롭다는 과학적인 연구 결과가 있는 거 모르셨죠? 연애 관계에 따라서 감정 기복이 심하고 사랑에 너무 헌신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연애에 실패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미국의 휴스턴 대학 심리학과의 한 연구팀은 이성 연애를 하는 대학생 198명을 대상으로 연애에 좌우되는 자존심 지수가 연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측정했다고 합니다. 이 연애에 좌우되는 자존심 지수를 앞글자만 따서 약자로 RCSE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연애가 잘 될 때는 자존심이 올라가고 연애가 삐걱대면 자존심이 낮아지는 개인별 정도를 이 RCSE라는 지수로 수치화를 시킨 겁니다. 그렇게 연구팀은 실험 참여자들에게 그들의 연인 사이에 일어난 일들과 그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2주 동안 일기로 기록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실험자들의 일기에 대한 분석 결과 RCSE 지수가 높은 사람들은 연인에게 아주 헌신적으로 몰두하는 경향성을 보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작은 오해 또는 사소한 사건들이나 별것도 아닌 일 등등, 그리고 본인 외모나 성격에 대한 비판 등에 과민하게 반응하면서 관계를 망쳐버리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인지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죠? 바로 한 사람에게 모든 거를 걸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RCSE 지수가 낮은 사람들은 사랑에 따라 자존심 정도가 급격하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사소한 문제를 대수롭지 않게 대했고, 그래서 연애 문제가 상대적으로 적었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이 지수가 높은 사람들은 그들 스스로를 황폐하게 만들어버리는 경향이 있다. 과도하게 헌신하는 연애는 상대는 물론 자신까지 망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수가 높은 사람들은 파트너와의 사이에 균열이 느껴질 때 즉각 충동적으로 감정적 반응을 하는 비율도 높았다고 합니다. 저도 그래서 가끔 과거를 후회하고 반성할 때가 있습니다. 무튼 이런 특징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이별이나 이혼 같은 계기가 나타났을 때 지나치게 집착하는 등의 편집증적 양상을 보이고 좌절감이나 우울증에 빠지기 쉬운 것으로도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미국의 의학 논문 소개 사이트인 유레칼러트, 그리고 미국의 과학 전문 사이트인 사이언스 데일리에도 보도됐다고 합니다. 저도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 사랑은 give and take죠. 단방향이 아니고 양방향입니다. 혹시 상대가 원하지 않는데 나 혼자서만 그 사람을 위해 헌신하고 좋아하고 짝사랑하고 그리고 오히려 그 보상 심리로 상대에게 집착하지는 않았는지 여러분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연애나 여성 심리 관련된 컨텐츠를 많이 다루고 있으니까 구독하시고 다음 내용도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다 다루지 못하는 내용은 카페 칼럼으로도 게시하고 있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